안녕하세요. 컴퓨터 쉽게 알려주는 남자 컴알남입니다. 지금 알려드릴 내용은 유튜브에서 동영상을 업로드 할 때 제목과 설명, 태그 부분, 그리고 공개나 재생 목록 등 이런 각종 부분들을 설정하고 세팅하고 입력을 하시는데요. 이런 부분에 대해서 혹시라도 반복적으로 작성을 한다든지 나는 매일 이런 세팅으로 진행을 한다 하시는 분들이 있잖아요. 그런 분들이 보시면은 좀 도움이 되실 만한 내용입니다. 바로 유튜브 업로드 기본 설정이라는 내용입니다. 한번 화면 보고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유튜브 화면이고요. 로그인을 해줍니다. 동영상을 한번 올려볼 건데요. 동영상 올리는 방법은 전편을 참고해 주시면 됩니다. 동영상 업로드 버튼을 누르시고 저번 편에는 제가 드래그를 했으니까 이번 편은 더블 클릭을 해서 파일을 찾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드래그를 했을 때 나오는 화면과 동일한데요. 저번처럼 이제 제목, 설명, 태그, 공개, 제목, 재생 목록에 추가 이 부분을 이제 선택을 하시잖아요. 이 부분을 조금 더 편리하게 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먼저 우측에 아이콘을 클릭하시고 크리에이터 스튜디오로 들어가 줍니다. 좌측에 보시면은 채널 버튼을 눌러주시고 바로 아래에 위에서 두 번째네요. 업로드 기본 설정을 클릭해 줍니다. 보시면 업로드 기본 설정이라고 해서 각종 내용들이 있는데요. 한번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개인정보 같은 경우는 본인의 정보이기 때문에 공개, 비공개, 미등록, 비공개 선택을 하시고요. 카테고리 같은 경우는 저 같은 경우는 유튜브 내용을 설명드리니까 교육 쪽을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라이선스는 표준 유튜브 라이선스 선택하시고요. 제목 같은 경우는 예를 들어 동일하게 반복되는 말이 있다, 이런 말이 있겠죠. 이런 식으로 해서 넘버링을 한다. 그러면은 이렇게 남겨놓고 그 뒤에 이제 시리즈를 운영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오른쪽에 이제 제목을 쓰겠죠. 세팅은 이렇게까지만 해주시면 되고요. 내가 매일 앞에다가 인사를 한다. 그러면은 이런 식으로 쓰시고 그 다음부터는 이제 밑에는 그 동영상을 올린 다음에 입력하시는 걸로 하고, 자신이 이런 블로그나 다른 타 SNS를 이용하신다 하면은 네이버 블로그를 작성해 주신다든지
뭐 페이스북, 인스타그램 뭐 이렇게 막 쓰시겠죠? 뭐 쓰신다고 그냥 가정.
그리고 태그 같은 경우도 매일 주제가 달라지면 태그가 달라지겠지만 그래도 반복적으로 쓰시는 게 분명히 있을 거예요. 예를 들어 저 같은 경우는 그냥 제 이름을 적는 겁니다. 여기다가는 그 사이사이에는 이 쉼표를 넣어주시면 됩니다. 쉼표를 넣도록 하겠습니다. 이 정도만 적고요. 일단 이 정도만 적고서 한번 저장 버튼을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저장이 됐고요. 별로 달라 보이는 건 없는데 일단 한번 동영상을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측 상단에 있는 동영상 올리기 버튼이 바로 있기 때문에 이쪽에서 동영상 올리기를 바로 실행해 보겠습니다. 클릭하신 후 영상을 선택하시고, 자, 보이시나요? 바로 위쪽에 제가 아까 그 기본 업로드 기본 설정 쪽에 입력했던 부분들이 그대로 이렇게 입력이 되어 있습니다. 좀 단순하고 별거 아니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 좀 귀찮거든요. 이런 반복적으로 입력되는 부분들을 이렇게 유튜브 업로드 기본 설정을 입력하심으로써 좀 간단하게 더 업로드를 할 때 시간을 단축할 수 있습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유튜브 동영상 업로드 기본 설정을 미리 하셔서 사전에 반복적으로 사용하시는 태그라든지 설명, 제목 같은 것을 미리 입력해 두셔서 업로드 시간을 단축하시고 영상 찍는데 더 시간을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컴퓨터 쉽게 알려주는 남자 컴알남이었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버튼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